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첫 번째 영상으로 보건실 업무 끝판왕인 노션 사용법을 가져왔어요. 맨날 맨날 업무 까먹는 분, 바로 제가 그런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노션에 정착하고 나서 다른 분들이 어떻게 업무하는 건지 이해가 안 될 정도로 노션에 완전히 의존해서 업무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유튜브나 인터넷을 찾아봐도 최고의 노션 앱이라고 할 정도로 유명한 노션! 오늘 보건실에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. 저의 기본 노션 페이지예요. 데일리하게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알 수 있고, 밑에 내려가면 한 달에, 또 지난달에, 또 다음 달에 무엇을 해야 할지 알 수 있는 월간 캘린더가 함께 있어요. 이게 오늘 해야 할 to-do거든요. 그래서 중요도에 따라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노션에서 to-do를 사용하면 장점은 첫째, 업무를 빼먹지 않고 할 수 있어요. 아침에 딱 왔는데 뭘 해야 할지 생각이 안 나고 멍해질 때 일단 1번에 써 있는 것이 중요한 것들이거든요. 꼭 해야 할 것들 알 수 있고요. 그리고 내가 업무를 하고 있을 때 애들이 쳐들어와서 업무가 중간중간 끊길 때 보고 있던 페이지가 있으면 상관없겠는데 마침 화면 껐는데 애들이랑 한참 씨름하고 나면 내가 뭘 할라 했는지 기억이 안 나잖아요. 그럴 때 이렇게 to-do 페이지를 보면 좋아요. 또 애들이 막 처치하고 있는데 동료 선생님들이 전화해서 업무가 추가될 때, 이럴 때도 중요도에 따라 적어놓으면 그게 당장 해야 하는 건지 아닌 건지 알 수가 있어요. 전화 오면 저는 당장 해야 될 것 같아서 그것부터 막 하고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어떤 일이든지 중요도, 긴급도를 고려해서 해야 할 것 같더라고요. 또 노션 to-do 페이지를 사용하면 순서를 정해서 잘 할 수 있어요. 저도 지금도 아날로그 방식이 익숙하니까 옆에 보인 사진처럼 메모장에 메모를 하곤 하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하면 메모가 쭉 써있기 때문에 무엇을 먼저 해야 하는지 알 수가 없어서 조금 불편해요. 또 이렇게 노션 페이지를 사용하면 중요도와 순서가 있으면서도 최대한 단순하게 내 업무를 할 수가 있어요. 앞에 말했듯이 유튜브 찾아보면 엄청 똑똑하신 분들이 여러 가지 복잡한 노션 데일리 루틴, 업무관리 페이지 템플릿을 나눠주시곤 하고 보여주시기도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보기에는 너무 복잡해서 아침마다 뭔가 만들고 쓰고 복잡하잖아요. 제 노션 페이지도 다음날이 되면 여기 있는 것들이 다 없어지긴 해요. 왜냐면 오늘 나올 to-do만 확인할 수 있는 데거든요. 어저께는 이게 옆에 다 들어있었는데 이렇게 쭉 끌어오기만 하면 오늘 나올 페이지가 되니까 최대한 단순하게 할 수 있어요. 여기까지가 오늘 소개하고 싶은 노션의 최고 장점이었고요. 그리고 더 여러분들을 노션에 빠뜨리기 위해서 제가 엄청난 장점을 몇 가지 더 소개할게요.
첫 번째 장점은 할 일에 메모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우리가 학교 메신저에서 업무를 받으면 적어놓고 나서 나중에 어떻게 하는 거였지? 하고 다시 메신저로 들어가잖아요. 근데 노션에 적어놓으면 메신저를 쭉 긁어서 가져오면 되어요. 제가 작년에 마포구 교육경비 보조금 예산을 받았었는데 연구부장님께서 이거 보고서를 쓰라고 며칠 전에 메신저를 주셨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 내용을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해서 써놓고 그리고 나서 아, 내가 이거를 했었어야 하는구나 알고 알 수가 있었어요. 뿐만 아니라 할 일 속에다가 파일이나 링크도 넣어둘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에요. 몇 주 뒤에 해야 할 일이 있는데 파일을 어디에다 뒀는지 자꾸 까먹게 되는 거예요. 그렇다고 파일을 매번 바탕화면 폴더에 저장해 놓거나 매번 할 때마다 학교 메신저 다시 들어가서 파일 또 다운받는 게 귀찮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3월 2일에 이거 백신 접종 이상 반응 가정통신문을 보낼 거거든요. 아직 안 만들었고 3월 2일 날 하려고 킵 해둔 건데 그래서 지금 공문 온 거 안에 있던 파일을 다 다운받아 저장해놨어요. 공문 또 찾지 안 하고 해도 되니까 편하다는 점. 그리고 자주 보는 메모를 또 써놔요. 3번이 자주 보는 메모예요. 업무랑 메모가 한 페이지에 띄워져 있으니까 급할 때 추가 수정을 되게 간편하게 할 수가 있어요. 제가 자주 들어가는 메모 중에 하나인 물품 기한. 저는 물품 기한을 한 달에 한 번씩 하고 평소에는 틈틈이 제가 사야 할 걸 써놓는데 봄방학 하기 전에 적어놓은 장바구니예요. 내가 사고 싶은 거 생각날 때 아, 어저께 갑자기 강사 선생님이 메디록스가 다 떨어졌다는 거예요. 그러면 이메딕이나 오렌지팜에 들어가서 메디록스를 장바구니에 담아두는 게 아니라 여기에다가 바로 메디록스라고 써놓고 구입할 때 한 번에 장바구니에 담아요. 이런 것뿐만 아니라 내가 평소에 사고 싶었던 거 사진 인화기나 보건 퀴즈 하면서 뽑기 하는데 뽑기 기계를 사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써놨어요. 그래서 이렇게 사보고 싶은 것들도 적어놨어요. 메모를 한 페이지에 띄워둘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장점이고요. 두 가지가 더 있는데 반복되는 업무를 챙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저는 아침에 모든 것들을 다 1번이 제일 중요한 거고 2번에도 넣어두는데 일 다 하고 나서 완료한 것이지만 내일 또 다시 해야 되는 일들은 완료하고 나서 이렇게 옮겨놔요. 보통 이렇게 안 해두고 컴퓨터 옆에 포스트잇 붙여놓거나 그렇게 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그렇게 하면 매일 하는 업무가 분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눈에 잘 안 들어오잖아요. 할 일 속에 매일 하는 업무들을 넣어놓고 있으면 빼먹지 않고 할 수 있어요. 저희는 엄청나게 정신이 없으니까요. 완료한 것들을 지워버릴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요. 예를 들면 제가 이 마포구 교육경비 보고서 이거 사실 이미 쓴 거거든요. 그러면 이거를 여기를 클릭해서 완료를 눌러두면 여기 안에서 싹 지워져 버려요.
내가 여기서 뭐를 해야 하는지를 더 심플하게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 단점이라면 아무리 일을 많이 해도 확인이 안 되니까 좀 보람을 느끼는 것이 떨어지는 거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까지가 여러분들께 노션을 영업하는 시간이었고요. 다음 시간에는 제가 보여드린 이 템플릿 그 자체를 선생님들의 노션에 옮겨가서 그 선생님들이 잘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을 짧고 간단하게 알려드릴 거예요. 제가 처음에 노션 혼자 공부하면서 사람들이 노션 쓰는 방법이 너무 복잡한 게 어렵더라고요. 내가 필요한 기능을 챙겨가면서 최대한 간단하게 할 수 없을까 고민하다가 오늘 영상을 같이 나누려고 찍어보았어요. 그래서 다음에 노션을 꼭 가입해 오시고 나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